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네, 12월 27일 네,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네, 첫콜이 항상 늦어요. 8시 나오니까. 우선 네, 첫콜을 타고 네, 막 도착했습니다. 어디냐, 네, 장유를 되었고, 예, 떨어진 곳은 네, 율하입니다. 예, 이렇고 이거는 요금을 조금 더 주셔야겠다 라고 네, 5,000원 더 받았어요. <laughs> 5,000원 더 받았어요. 진짜. 와, 뭐냐? 빠졌어? 빠졌네. 우선 네, 떨어지자마자 열심히 업이 됐더라고요. 근데 아무도 안 가시지? 이해를 못하겠다. 예, 우선 이거 26,000원부터 봐갖고, 예, 30,000원까지 올라가길래 그냥 잡고 빠르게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해 봉, 오, 관동, 오, 아씨, 잡아 삐갖고, 씨, 아. 왜 안 가? 어? 왜 안 가실까? 이해를 못 하겠네. 더 크겠다. 우선 근데 지금 씨, 연락은 안 했어. 이거 전화 안 했는데. 한 44,000원? 아이씨, 그냥 용원 가야겠다. <laughs> 용원 가야겠다. 우선 네, 용원 30,000원. 네, 가보자. 가서 빠르게 용원에서 뭐 어디로 가면 되니까. 아씨, 이거 갑니다. 예, 이게 낫겠다. 이거를 가고 용원을 전환했으니까 네, 취소, 콜 취소, 바로 콜 취소. 근데 아, 용원이 더 괜찮은데 20분. 아, 40분. 아이씨. 네, 용원으로 가겠어. 용원이란다. 예. 돈 주는 거 가, 돈 주는 거. 예, 빠르게 돈 주는 거 가서 사고. 와, 하단까지 가야 될지 않을까도, 씨. 아이, 고생하는 거 아이가? <laughs> 진짜. 아이씨, 고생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우선 네, 갑니다. 예, 잡았으니까. 예. 빠르게 부산 가서 오도록 하죠. 네, 도착했습니다. 네, 이거 또 미쳤다. 예, 지금 네, 맞춤 두 번 지 알아서 네, 거부됐어요. 예, 동네 알라동 28,000 몇백 포인트. 그리고 얘 아닌가? 2.4km인가 그랬는데, 아, 맞네, 2.4km. 이거 하나 지 맘대로 지금 <laughs> 거부돼. 야, 미치겠네. 또 여기서 일하면 안 되는데 환장하겠다. 왜 지 알아서 왜 거부되는지 모르겠네. 아, 이제 이거 빼야 돼요. 넣을 수가 없다. 이거는 이제 찍히면 가는데, 와, 두 번 지 알아서 거부되니까 환장하겠다. 아씨, 미쳐버리겠네.
동네 갔어야 되는데. 아유, 진짜. 아, 짜증난다. 신평? 아니, 아까 이거 맞춤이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다, 씨. 아, 짜증나. 우선, 어쩌지? 하단으로 가야 되나? 5km 나오던데. 근데 이거 3만 D네, 3만 D. <laughs> 나 미치겠다. 씨, 3만 D. 개정? 개정으로 해서 하단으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네. 아, 예, 개정으로 해서, 예, 가는 게 낫겠다. 아, 짜증나, 씨. 뭐야, 이거 다시 오는 거 아니야? 아니고, 아, 저 또 반대쪽, 씨, 3만 D네. 돈 벌고 산 한번 더 타? 우선 내 개정으로 가겠습니다. 개정에서 하단까지 가는 방향으로. 아, 여기서는 진짜 특별 서비스 갑니다. 반값 할인 다 들어간다, 오늘. 예, 다 잡힌다. 뭐 덕천동 이런 것이 맞춤 꼽히면 바로 갑니다. 근데 멀어서 꼽힐 건 없다마는 해운대를 한번? 우선 개정으로 가는 게 낫겠다, 영. 우선 개정으로 가서, 네, 상황을 보고. 씨, 죽으면 골치 아픈데. 그래서 고르면 안 되고 그만 빠르게 한번 움직여 봐야 할 것 같은. 우선 네, 개정 가서 하단으로 이동하는 걸로. 안 그러면 이제 한 번 1,000원 말고 한 4,000원, 24,000 포인트 되면 봐주는 생각이 있다. 3만 뒤 한번 더 올라간다. 우선 좀 이따 오자. 네, 왔습니다. 네, 내려오다가 요 앞에서 대기하다가 우선 네, 아무거나 빠르게 이동하자 싶어갖고 우선 네, 명지로 들어갈게요. 고객 근처에 있고, 네, 가는 길에 있고, 명지 16,300원. 나름 뭐 괜찮은 것 같아. 전에 9,600원 보고 했는데 우선 가는데 13분. 13분, 여기서 13분이니까 뭐 고객 만나고 와도 한 15분이면 될 것 같다. 네, 우선 네, 빠르게 명지 가서 명지에서 제대로 한 큰 거 한번 잡아보자. 그럼 우선 빠르게 갑니다. 콜은 네, 적당히 뜨고는 있는데, 예, 다 멀리 하단에서 뜨고랍니다. 우선 빠르게 이동해보자. 그럼 좀 이따 올게요. 왔습니다. 네, 아, 콜 잡고 오려고 했는데, 아, 씨, 김해나, 네, 창원 콜이 안 뜬다. 전신에 진짜 양산밖에 없어요.
양산 단가도 뭐 나름 뭐 괜찮게, 예, 잘 줬어요. 아, 유라 우선 29,600포인트도 제깠는데 맞춤 주면 갈랬는데, 양산 씨, 와, 씨, 손가게 만드네 진짜. <laughs> 나 미치겠네. 아, 양산만 보여. 아, 돌겠다. 아, 큰일이네. 아, 언제까지 버텨볼까? 11시 반까지는 조금 위험할 것 같아서 못 버티겠고. 아, 참 춥다. 근데 와, 이거 왜 이렇게 춥지? 바람이 칼바람이다, 칼바람. 좀 유라 말고, 아, 유라 말한다. 야, 양산 말고 좀 화끈한 거 하나 맞추면 안 꼽히나? 근데 단가 좋은 거, 와, 많이 깔려있어. 기사님 없나? 어우, 추워라, 씨. 요는 조금 뭐, 이 정도면 없는 건데. 야, 한번 기다려보자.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습니다. 야, 포기다. 예, 11시 딱 넘어간 순간 코 전부 다 빠지네. 와, 또 어제 꼴 나겠다. 아, 결국은 씨. 아, 장류 간다. 씨, 무게. <laughs> 아, 아까 유라 씨 29,600원 깎인데 걸진 얼추 도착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갔으면. 아이, 진짜 바보같이 큰 간방 노를 했더만. 와, 안 뜨네, 안 떠. 다시 양산하고 부산콜밖에 안 뜬다. 아, 포기하고 빠르게 한 무게로 넘어가 보죠. 근데 고객이 한 5분 정도 기다려 달랍니다. 도착하면 11시 반. 또 택시 타겠는데. 아, <laughs> 좀 이따 오죠. 네, 도착했습니다. 네, 아, 경유 한 군데 하고, 네, 5분 대기 타고 해서, 네, 35,000원? 5,000원 오른 것 같습니다. 28,300원에서 4,000원, 네, 5,000원 올라서 수수료 떼고 4,000원. 이제 복귀콜 주세요. 첫콜 장류 왔으니까 복귀콜로 집에 보내더라. 관계나 무동이나 동전이나. 아, 다 덥다. 아, 없다, 씨. 아, 천상 또 롯데마트 올라가서 또 택시를 기다려야지. 12시까지 기다리다가 안 되면 택시. 아, 근데 택시라는 시간이나 5,000원 아깝고 조금이라도 씨 적당하게 잡고 넘어가야지 돈이 되는데. 아, 우선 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마트 가서 12시까지 있다가 안 뜨면 네, 택시 타러 올라가는 걸로. 우선 네, 가서 콜을 잡든지 택시 타고 창원에 쏘든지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습니다. 네, 롬마까지 왔고요. <laughs> 딱 오니까 네, 대방동 16,000포인트 하나 뜨고요. 바로 앞에서 네, 콜을 잡아왔고, 네, 우선 성주동 21,000원 이걸로 우선 오늘은 네, 아우 제대로 넘어가네. 택시 안 타고 우선 성주동 가서 복귀보다는 뭐 한 창원 빙바리를 좀 타는 걸로, 단가 좋은 거 없으면 복귀하는 거고. 우선 빠르게 성주동 가보죠. 그럼 좀 더 올게요. 네, 왔습니다. 네, 장유 아까 성주동 갔더니 와, 골프백 다 가득 트렁크에 3개 실려 있고 뒷좌석까지 뭐 신발 주머니하고 다 실려 있고, 아, 앞좌석에 킥보드 실어 하더라고요. 아, 이건 부담스러워서 안 되겠다. 예, 죄송스럽지만 콜을 조금 뭐 양해를 부탁하고 콜을 뺐고요. 그리고 뭐 있는데 뭐 콜 많이 뜨네요. 조금 방금 아까웠던 거 띵띠링띵 누를 타이밍도 없었다. 북면 신촌 32,800포인트. 와, 빠르게 빨라. 아, 잡고 갔을 낀데. 우선 뭐 잡은 거는 뭐 바로 앞에서, 예, 대방동 가는 건 16,000포인트. 성주동보다 낫다. <laughs> 진짜. 우선 네, 대방동으로 넘어가죠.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네, 상남에 아직도 콜이 막, 어우, 많이 떠있다. 뭐 갈만한 거 없나? 우선 상남으로 빠르게 내려가야 할 것 같은. 아, 내려가서 7원. 아, 호암 쪽, 호암은 아니다. 우선 내려가 보죠. 씨, 관계 빠졌네. 24,000포인트. 역시 맞춤으로 바뀌면 잡으려고 했는데 빠져버렸어. 뭐 마산 주면 꼽히는 대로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히 맞으면. 우메, 잘 줬어, 잘 줬어, 잘 줬어. 경유가 근데 어딜까? 어? 경유가 뭔지 모르겠다. 이거 4만원 주면 쏩니다. 오거리, 와, 너무 멀다. 아, 솔직히 말해서 <laughs> 너무 멀다. 아씨, 너무 멀어. 아씨, 이렇게 보면 되겠어. 아, 4만원 주면 쏠, 아, 단가는, 쏠 단가는 맞기는 한데, 32,000원. 우선 네, 빠르게 한 밑으로 내려가 보자. 내려가면서 거리를 줄이면서 4만원 바뀌는 순간 바로 잡아버리기. 아, 포인트 지원했으면 딱 4만원 되겠는데, 근데 경유가 어딘지 못 보겠네.
아, 경유 여기 있네. 이거 어디니? 트리비앙 가는 길이고, 4만원 되면 잡았겠어. 우선 빠르게 한번 내려가 보자. 그럼 좀 이따 올게요. 왔습니다. 네, 아따, 키우던가 안 꼽힌다, 안 꼽혀. 무동 관계 28,800포인트까지 올라가더니 맞추면 꼽히네. 전부 다 거기서 빠져나가고, 우선 네, 꼽히는 거 아무튼 간대. 네, 중동 유니시티, 아, 유니시티 아니고 어반브릭스 나름 괜찮다. 죽자. 우선 어반브릭스 가서, 아, 거기서는 뭐 국면 들어가는 단가가 그닥 좋지가 않아서 다시 상남으로 올 수도 있고, 이거 아직 콜이 많이 살아 있어서 한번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콜이 살아 있을는지 모르겠다. 빠르게 한번 이동해보자. 도착했습니다. 무동 12,000포인트 날라간 거요? 씨, 12,000원 찍어가는 건 아니잖아. 무동인데. 씨, 관계면 내 이해한다. <laughs> 아, 콜 없어요. 12,000원 찍고 갔어야 돼? 아, 속상하네. 아이, 참. 아, 이거 미쳤다. 많아, 많이, 많이. 어디로 가지? 명곡? 팔룡동에서 12,000포인트에 잡고 들어갈까, 관계를? 근데 와, 진짜 12,000에 나갔다. 와, 심각하네. 시콜 하나도 없고 큰일 났다. 와, 얌전하게 그만 집에 갈 낀데. 와, 35분 계시네. 이러니까 막 무동이 빠지겠지. 우선 네, 상황 보고 내 명곡까지 써올 수도 있고, 우선 내 좀 조금만 여기서 대기하다가 생각을 한번 해봐야겠다. 어디로 갈지. 아, 왜, 씨, 계속 잡히는 거야. 우선 나가보자. 네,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습니다. 네, 씨, 우선은 콜을 잡았는데, 네, 단가를 봐야 돼요. <laughs> 아, 아까 뭐 2만원짜리 하나 봤더니 이게 이 코 맞을 것 같은데. 16,000원.
입고 맞네요. 와, 12,800원. 이거라도 찍고 내 들어가겠습니다. 한 쉬고 콜도 안 뜨고 멀리서만 뜨고 가기도 괜찮고, 우선 내 바로 앞에서 떠서 네, 이걸로 가는 게 정답 맞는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있고, 이거 가고 이걸로 마무리. 그리고 내일은 외곽 안 빠지고 창원 빅만 한번 타봐야겠다. 예, 빅만 전부 다 빼고 창원만 넣어놓고 빅만 타봐야지. 그리고 금요일 날은 네, 이벤트 이제 합니다. 키로수 전화 왔다. 우선 이걸로 마무리 짓죠. 전화 왔어요.